모두 준비했고요. 자, 마지막으로 하나. 슬라임은 옷이 묻을 수 있고 손에도 묻을 수 있고 조심해야 돼요. 손 잡으거나 긴파 있으면 안 가져도 돼요. 그래가지고 거는 다이 이렇게 문질문질하면 하얗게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모든 거질에 그거든요. 자, 이제 시작해볼까요? 고고씨 커피. 자, 이제 아닐까 뭐로 이렇게 손에 묻은 게 뭔가요? 얘라. 그래가지고 이 모든 차가운 게 이렇게 문질 그래가지고 식감들에 이것들 다 이걸로 아니 이렇게 더는 거 이거 타는 거 그런 거 있던 거죠. 그래가지고 이걸로 하만 파베기예요. 아, 안 되겠다. 어떡해.